주말인 오늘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30도 안팎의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부터는 남해안과 제주에 강한 비바람이 불 텐데요.
네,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본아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라틴아메리카 축제가 열리고 있는 성북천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말이기도 하고 또 새로운 문화 체험을 위해서 많은 시민분들이 벌써부터 나와 계신데요. 이렇게 반소매 차림을 하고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에 땀방울이 맺힐 만큼 더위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폭염주의보가 한층 확대됐고요. 오늘 늦더위 계속되겠습니다. 낮 동안 서울의 기온은 29도가 예상이 되고 청주와 광주는 32도, 대구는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후에 경기 동부와 영서, 충남으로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5에서 20mm가 되겠고요. 제주도와 남해안으로는 밤까지 비가 오락가락할 텐데요. 비의 양도 5에서 20mm가 예상됩니다. 내일도 전국의 하늘빛이 흐린 가운데 남해안과 제주로는 태풍의 영향까지 더해지겠습니다. 제14호 태풍 난마돌은 오키나와 남동쪽 해상에서 북서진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초 일본 규슈에 상륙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장 남해안과 제주도는 내일부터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겠고요. 해안가에는 150mm 이상의 큰 비와 함께 순간 풍속이 초속 30m 안팎의 돌풍이 불겠습니다. 태풍의 중심과 가장 가까워지는 내일 오후부터 모레 새벽 사이가 고비 시간대가 될 텐데요. 강력한 폭우에 대비를 단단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